디지털 사이니지를 아시나요? 디지털 사이니지는 버스나 지하철의 안내나 광고, 프랜차이즈 음식점 등 어디서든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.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여 심플하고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죠. 하지만 이러한 디지털 사이니지를 사용하려면 많은 비용이 들고 설치와 사용에 있어 기술 전문가와 디자인 전문가가 필요합니다. 잦은 고장으로 유지관리도 쉽지 않죠. 하지만 시더캐스트를 사용한다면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선만 꽂으면 되니 설치가 아주 쉽죠. 오류가 생기더라도 걱정 없습니다. 안드로이드 OS는 자동으로 오류를 복구해주니까요. 게다가 라이센스 비용도 없어 경제적입니다. 내 컴퓨터 한 대로 세계 어디의 디스플레이도 동시에 제어할 수 있으며 다양한 스마트 디바이스로 디스플레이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. Scheduling 기능을 통해 컨텐츠를 편성하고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광고, 알림, 서비스, 정보 등 다양한 컨텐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전문가의 템플릿으로 누구나 쉽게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원격 관리를 통해 손쉽게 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놀라울 정도로 간단한 디지털 사이니지 구축. 그 모든 것을 시더캐스트로 해결하세요.